안녕하세요, 캠퍼입니다. 오늘은 제 장비를 소개합니다 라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지비엘에스 다스사의 지디알 사일육을 소개합니다. 독일의 에이치엔케이사에서 제작한 카빈형 돌격소총. 현재 미국 해병대와 프랑스 육군의 제식소총이며 델타포스, 스페츠나츠, 세계 각국의 특수부대와 한국군 특수부대에서도 널리 사용되고 있는 에이치엔케이의 명품 소총이다. 외형적으로는 엠포 카빈과 유사하나 작동 방식이 가스 직통식인 엠포와 달리 short stroke 가스 피스톤 방식을 사용하는 것이 가장 큰 차이점이다. 천구백구십사 년 제일 차 특수작전용 소화기 개조 사업 이후 크고포같이 크고 작은 사고로 밝혀진 엠포의 결함, 그런 문제를 고심하던 미국 특수작전사령부에서는 제대로 된 근접용 카빈을 바라는 특수임무부대의 수요를 받아들여 플랫폼 개조 사업을 시행했다. 원의 연소가스가 약실 안으로 유입되지 않는 short stroke 가스 피스톤 방식으로 바뀌어 바탕된 엠포 카빈에 비해 작동에 관여하는 부품들의 수명이 늘어나게 되었으며 총열 덮개에 고정되지 않는 유동 총열로 명중률이 향상되었고 가혹할 정도로 연속되는 특수작전 환경에서 자동 발사를 견딜 수 있게 두껍고 무거워졌다. 델타포스가 개발에 깊숙이 관여한 만큼 델타포스의 제식 소총으로 채택되었고, 이어 해군의 데브그루, 공군의 제이십사 특수전술대대를 비롯한 미국의 특수부대는 물론 세계 각국의 특수부대에서 채용하기 시작하면서 특수부대를 상징하는 소총이 되었다. 데브그루가 오사마 빈라덴을 사살할 때 사용한 에이치케이 사일육은 매니아들 사이에서 전설적인 그 총으로 불리고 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총으로 게임을 한번 뛰어보려고 한다. 지금부터 게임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Fragrant aroma comes above the earth. Many people wish to find my little house. I won't give it away. I don't even know myself.
아, 네. 감사합니다.
I've been lying a lot lately, I guess. Uh, why did we read so much as kids? Better off hugging girls in the hallway. Uh, why do we love all this so much?
You're in need of
Outside my window, swallows are flying, cherry trees are blooming on my balcony. Golden fishes splashing in the toilet. Sunbeams are dancing throughout the apartment.
아군 아군.
The fluffy breeze smells of hemp. Fragrant aroma curls above the earth.
You can't drink enough till morning. The blue stars sing their song.
Many people wish to find my little house. I won't give it away. I don't even know myself.
Somewhere beyond the mist, beyond the scent of flowers.
I have an email address. Uh, I've been lying a lot lately, I guess. I've been lying a lot lately, I guess. Uh, why did we read so much as kids? Better off hugging girls in the hallway.
다운 다운 다운.
Uh, why do we love all this so much? We should have been smoking hash in the basement instead. Why bother with Tarkovsky in an empty hall?
하나 컷. 창문 컷. 아! 아파 아파. 아. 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죽으셨어요? 아. Nice nice. 전사 전사.
커피 한 잔에 여유를 아는 품격 있는 여자.
오, 뭐야. Nice. Good shot. 야. 정면 다운.
전사 전사. 아! 행님. 아, 나이스! 전사! 코너, 코너 하나, 코너 하나! 코너, 코너! 어! 어휴, 전사, 전사. 아, 전사 아니에요, 전사 아니에요. 죽고 쐈어요. 죄송해요. 플레이하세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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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o. 없어, 없어. 다 땄어요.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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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패스, 패스, 패스. 빵! 빵!
클리어했어요. 근데 오른쪽에 있을 줄 몰랐지?
아니, 들어갔는데 딱 들어가서 이쪽으로 봤는데 뒤에서 내를 쪼고 있어. 딱 하니까 어 전사 씨발.
이렇게 오늘은 지비엘에스 다스사의 지디알 사일육 케그 버전의 소총으로 게임을 즐겨보았습니다. 다스 명성에 맞게 명중률과 작동성이 아주 좋았습니다. 다만 속사를 하면 기능 고장이 날 수 있으니 주의하며 사용한다면 누구에게나 아주 좋은 장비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예상치 못하게 팀브랜드 X님과도 만나게 되어 즐겁게 게임하고 갈 수 있었습니다. 오늘 호스트를 맡아주신 겜친자 관계자분들께도 클린한 게임을 주최해주심에 감사드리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안 되네?